이, 인삼 이삭 줍기. 아, 호미로 캐는 것도 좀 보여주고 했어 그랬어.
저기.
아. 자, 인삼 이삭 줍기를 하러 왔습니다. 과연 얼마나 주술까? 자, 없어?
없어. <laughs>
아니, 원래는 그 인삼 캐는 기계가요, 싹 한번 지나가면 땡이었는데 어저께는 몇 바퀴를 돌았대요. 아, 나 진짜 짜증나 죽겠네.
그러니까
어, 옛날에는 이제 이, 이렇게 이제 인삼을 딱 캐고 나면은요, 사람들이 벌떼같이 몰렸어요. 그래서 호미, 삽, 호그, 별의별 장비를 다 갖고 왔는데요. 저는요, 아우, 나 힘들어. 나 디지털 시대에 무슨 아날로그야. 그지? 저 이 트랙터로 이제 천천히 가면서 밭을 살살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. 과연 얼마가 나올지 되게 궁금해.
저기 한 분이 캐고 계시는데 자꾸 쳐다봐.
어. 쳐다봐?
<laughs> 또 쳐다보잖아.
아, 뭘 또 쳐다보셔. 호미 계시나, 호미?
어, 험이라는 거지.
자, 과연 이런데 이제 인삼을 캐잖아. 그러면 사람들이 잘 몰라. 처음 듣는 분들은. 그러면은 그냥 막 가운데 쪽에 가서 막 뚝 높은데 막 위에 파고 있거든?
가위를 봐야지.
거의 다 헛방이야. 그러면 어디에 가서 캐냐? 그러면 트랙터가 이제 땅속 작물 수확기잖아.
가쪽.
인삼 수확기가 또 쫙 캐. 캐면서 가다가 끝에 가서 트랙터가 크니까 돌려야 되잖아. 돌리면서 막 돌리면서 트랙터 바퀴로 밟고 짓이기고 그런데 안 나오고 막 깊숙이 빠지는 데 있잖아.
음, 음,
그런 데가 많아. 그러니까 인삼을 주술 때는 양 가해 쪽으로다가 먼저 삥 도는 게 최고 많이 주는 방법이야.
어, 어, 나와라.
그렇기 때문에 트랙터를 가지고 나는 가운데부터 안 해. 양 가해로 한 바퀴 싹 돌아볼 거야. 자, 돌 테니까 얼마가 나오는지 한번 애들을 데리고 어디 갔어?
없어.
음,
안 들고 왔어.
왜?
안 온대.
안 온대? 자, 그러면 진짜 힘받다 할지 아니면 머리 이렇게 긁고 갈지 한번 밭을 한번 갈아보겠습니다.
꺼.
자, 그리고
꺼, 어떻게 해?
내가 일단 놓고 천천히 갈 테니까 둘이 와서 주, 금목이 와. 주워야지.
그거 찍으라고?
아이, 갈고 가면 나오나 봐야 될 거 아니야.
다 갈린다?
아니, 갈려도.
갈린 거 아니야?
이야!
갈린 거 아니야?
나 좀 봐봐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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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봐, 줘봐, 줘봐.
어, 어, 어!
줘봐, 줘봐.
우와!
와, 나 봐. 나 좀 찍어봐.
역시. 아, 다 물어.
신봤다!
아우.
또 한 번 해네. <laughs> 야, 갈게. 막 쫓아와.
에, 너요?
우와, 목이 땄다.
우와! 우와!
잘 붙여줘, 살. 와!
볼게.
여기? 아우.
야, 안 나와?
조그만 것들밖에 안 나와.
어?
조그만 거. 묻히는 건 아니지?
여기 있는 거, 이거 다 주우면 되지 뭐.
그러니까 저기 죽고 있는데.
어, 여기도 있네, 야, 야.
있다니까? 조그만 것들.
여기도 있고.
큰 거가 확 나와야 되는데, 그죠, 뭐.
응.
그 전에 우리 큰 것도 나왔었는데. 기억나지?
하다 보면 나와.
근데 여기 가해 쪽으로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야, 여기서, 여기도 있어.
여보, 여기 가해 쪽으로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여기 가위집 한번 해볼까?
응. 왜 앞으로 가?
토막살이 난 거밖에 없어.
괜찮아. 좀 빨리 갈까 보다.
응.
너무 천천히 가니까 도망가지. 어우, 이거 몇 분이나 주신 거예요?
여덟 시에 와갖고.
여덟 시?
응.
지금 몇 시요?
몇 시에? 열 시 반, 열 시 이십오 분이 다 됐지.
<gasps>
아니, 이거 두 시간 주신 걸 이만큼 주셨어요?
어, 뿌레기 이렇게 주, 파면 게 뿌레기만 나오면 주워 담 거지. 이런 거, 이런 거. 이거 뿌레, 저기, 못 뿌려.
아, 근데,
아, 이거 사먹는 게 더 나을 것 같, 인건비가 안 나올 것 같은데, 이거.
어?
인건비도 안 나올 것 같은데.
아, 그래도, 아니, 그래도 많이 주셨다.
많이 주우셨네, 그래도.
그렇게 앉아가지고 계속 계시는데.
어우.
그런 게 나는 일하고 와서 안겨서 <laughs> 비옷 입고 일하고 안겼잖아요.
에, 많이 주세요.
<laughs>
호미, 호미 화이팅!
아이,
와, 호미가 더 낫네.
호미.
어? 호미가 더 나아.
잠깐만. 야.
두 시간 주셨는데 엄청 많이 주셨어. 호미로 저렇게 앉아서 캐는데. 어, 큰 것들. 잔 게 아니고 큰 거.
자, 한번, 아니요, 한 바퀴 돌면은.
자기 이걸로 하면 안 되나 봐. 그냥 앉아서 호미질 해야 되나 봐.
야, 이게 낫지.
안 나오잖여. 사 먹어. 와. 어. 와. 크다. 갈렸어? 우. 우. 커.
오! 가자, 가자, 가자.
알았어? 어. 아이고, 힘들어.
오, 멋있어.
어?
멋있어, 멋있어.
요거, 여기 이렇게, 이렇게 하면 속에 묻혀, 속에 묻혀있네.
야, 이거 봐. 야,
어?
야, 신난다.
묻혀있어.
야, 자기야, 이거 봐. 이거 자기가 다 준 거 이만큼?
어.
우와! 아!
왜 그래?
어, 여보, 잘했어. 많이 나오네, 그래도.
허치, 여기 딱 허치면 더 나오는데. 했어.
아, 아. 아우, 신난다. 어? 어?
우와!
사실은 묻어놓은 거야, 조금 아까 주운 거.
<laughs> 야, 진짜 크다.
<laughs> 야, 힘봤다.
원래 이런 거지? 어, 어디 가에다 버리고 가는 거 있나 또 찾아, 찾아, 찾아봐봐.
음, 어우, 되게 많네. 이거, 여기도 있고. 야, 이거 호미로 저 아줌마 그냥 주스라 그랬어, 하는 데서.
속에 또 묻히는 게 있어가지고. 그 저번에, 저번에 호통 치, 호통 치신 분.
여덟 시, 두 시간, 두, 두, 두 시간 주웠는데 이만큼밖에 못 주웠어. 아유.
호미 이렇게 하니까 그치.
그러니까. 야, 주워, 빨리. 야, 여기 만 원 있는데 봐봐.
이게 잔뿌리도 어지간하면 먹죠?
아, 그만 주워. 뭐, 인삼장사 갖고.
가자. 갈라 그러니까 이런 게 나오잖아.
아, 뭐, 그냥 그만하고 집에 갈라 그러면 하나 나오고, 하나 나오고 그러네, 또. 아유.
아유.
야, 야, 저희가, 저희가요, 한 삼십 분 했나? 그지?
삼십 분?
삼십 분이라고 해, 그냥.
응.
그지? 한 삼십 분 정도 더 했는데요. 아우, 저희가 주스려면 너무 되게 많이 주실 수 있어요, 앞으로도. 그냥 다른 분들 또 주워. 아니, 힘들어. 귀찮아서 안 해. 자, 얼마큼 되는지. 야.
와.
<laughs> 야.
그래도 한가득. 와.
야, 비리 부대로 하나 주세요, 하나.
그래도 하나다. 아, 가득이다.
어. 자, 일단, 그, 지, 이렇게 보여주고, 이제 집에 가서 씻어서 얼마큼인지 한번. 어, 저기 또 있어?
저거 아니야?
어떤 거?
저거.
아, 집에, 집에 가려고 했더니 여기 또 있네. 아, 자, 그만 주워, 그만 주워. 아우, 힘들어. 엄마, 그만하셔. 자, 집으로 가서 한번 씻어보자. 어.
갈라고 하니까 눈에 보여. 뭘 그걸 위까지 올리고 가.
가자! 집에 가자!
뜨거.
아우, 야, 되게 무거워. 자, 저희가요, 한 트랙터를 가지고 가서 한 삼십 분 정도 주웠는데, 이렇게 많이 주웠습니다, 이거. 큰일 났네, 이거 다, 다 뭐해?
아이고, 앉아야지. 와.
야, 이걸. 자기야.
와, 물에 담가놔야 되겠다.
야, 이런. 야, 큰 것도 많어. 야, 이거 봐, 이거. 이거 다 주워온 겁니다. 자, 이런 인삼을 트랙터를 이용해서 저희가 주워왔습니다.
먹을 거 해요.
신봤다. 아유, 힘들어. 이, 인삼 이삭 줍기. 오늘은 인삼 이삭 줍는 방법과 트랙터를 이용해서 인삼을 주워왔습니다. 카트. 자, 오늘은 인삼 이삭 줍기
이삭 죽기.
대성공입니다. 뭔가 니네 이거 다 갖다 먹어. 자, 그러면요, 빠이빠이. 마칠게요.